그러니까 고구려 백제 신라시대 대구는 보통 달구벌이라고 불렸습니다. 대한광복회가 바로 대구에서 박상진과 김좌진에 의해 만들어집니다. 청산리 대첩 때문에 김좌진만 기억하는 거 아닙니다. 이 역사 유튜브 운영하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하다가 대구 역사 한번 이야기해드리고 싶다. 그리고 대구 시민들에게 이렇게 힘을 한번 좀 실어드리고 싶고,
오늘 사연 읽어보겠습니다. 대구의 일주일들을 적어놓은 글들이네요. 하룻밤 사이에 상황이 달라지고 확진자가 늘어나고 나중에는 길거리 아무도 없는, 또 대구에 계신 분들께 좀 위로가 되었으면 그런 하는 마음으로 노래를 좀 만들어보겠습니다. 지날 거야 고통의 시간은 잊지 말자 우리의 같은 마음을. 직접 손을 대진 않아도 우리는 다 이 노래가 조그만 힘이라도 그분들께 전해졌으면 좋겠고요. 많은 분들이 같은 마음으로 힘을 내서 이 고통의 시간을 꼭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대구 경북 시민 여러분들 화이팅!
대구가 이 상황을 극복해내면 진짜 대한민국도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. 대구가 살아야 대한민국이 삽니다. 그래서 정말 진심 어린 마음으로 대구를 응원하겠습니다. 대구 화이팅!
있어 우리는 같은 맘이야. 우리는 이겨낼 거야.